마법 카드 융합 발동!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자, 신나게 즐겨보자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 네오스! Duel이라고? 두근거리는걸? Duel! 어디 즐겨볼까? 네 몬스터 최고였어! 방심했어! 내 차례다! Draw! 필드 마법 발동! 마법 카드 발동! 히어로 얼라이브! 에어맨의 효과 발동! 마법 발동! 어떤 duel이 됐건 온 힘을 다할 뿐이다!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네오스! 플리즈마의 몬스터 효과 발동! Quadruple Contact 융합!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코스모네오스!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플레임 윙맨 플레임 슛! 몬스터를 특수 소환! 누가 이기든 원망하기 없기다. 가자! 내 히어로들이여! 나타나라! 궁극의 엘리멘틀 히어로! 배틀이다! 끝이다! 다음번에 즐겨보자! 자, 어떤 deck인지 한번 구경해볼까? Duel!
받아라! 내 차례인가? 드로우!
나와라, 팬텀 오브 유벨!
마법 발동! 뭐지?
지금도 그곳은 우리의 용기를 필요로 해.
역시 쉽게 이길 수는 없는 건가?
부르면 대답해. 힘겨운 싸움 우리만 아는
대단한 걸. 말도 안 돼. 마법 발동! 힘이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게 아니야. 위대한 사명을 이루기 위한 거라고! 차례를 마친다!
그렇게는 안 될걸? 거슬리는구나.
난 이런 곳에서 절대로 질 수 없어. 방심하면 한순간에 당할 거야.
한계를 넘었던 우리의 투지를 모두
포기하기엔 아직 이르다고. 위기도 즐겨야 하는 법이지. 이번 차례에 날 쓰러뜨리지 못한 걸 후회하게 될 거다. 우리 차례야! 드로우! 플리즈마여! 눈부신 일곱 빛과 함께 변신하라! 에어맨의 효과 발동! 히어로들과의 유대를 걸고 반드시 쓰러뜨리고 말겠어! 지금 나에게 필요한 카드는 나한텐 좀 신비한 힘이 있거든. 쿼드러플 컨택트 융합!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코스모네오스! 코스모네오스의 효과 발동! 부탁한다 네오스! 마법 카드 융합 발동! 하나밖에 모른다 해도 나의 영원한 favorite 히어로다! 나의 히어로 덱도 예전과는 비교도 못할 만큼 진화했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함께 선 우리 모습 앞에 미래가 눈부시게
나와라, 팬텀 오브 유벨!
보여주마.
열리게
우리들의 유대의 상징, 궁극의 힘 나타나! 궁극의 엘리멘틀 히어로 가자 네오스! 그리고 유벨 공격한다! 아자!
자, 간다, 네오스!
얼티미트 노바!
슬프구나. 벌써 끝인가?
외로운 여행도 끝을 낼 때가 됐어. 듀얼! 역시 쉽게 이길 수는 없는 건가? 끝내주는 기술을 쓰는데. 오시리스 레드라고 깔보다 큰 코 다칠걸? 내 차례다! 드로우! 에어맨의 효과 발동! 이걸로 타오르지 않는다면 난 가짜 duelist라고! 나와라! 아직이다! 속공 마법 발동! 마스크 체인지! 변신! 마스크드 히어로 다크로우! 섀도우 미스트의 효과 발동! 그렇게 쉽게? 재주가 많은 녀석이군. 항상 의지하고 있다고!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내가 아끼는 카드를 보여주지! 엘리멘틀 히어로 프레임 윙맨 프레임 슛! 역시 듀얼은 최고야! <laughs> 드로우! 아직 멀었어. 지금부터라고! 나와라! 유벨! 유벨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이트메어 베인! 지속 마법 발동! 유벨의 몬스터 효과 발동! 넌 아마 이해 못할 거야. 나와 그 녀석이 얼마만큼의 유대로 이 자리에 서 있는지! 몬스터를 링크 소환!
나와라, 팬텀 오브 유벨!
자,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샤이닝 네오스 윙맨! 궁극의 빛을 발하라! 네오스 퓨전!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브레이브 네오스!
방해하지 못해.
고마워, 파트너!
넌 영원히 내 거야.
샤이닝 샷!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다. 바로 지금! 나한테 그런 잔재주는 안 통해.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브레이브 네오스! 어설프군! 힘을 빌려줘! 유벨!
봐라. <laughs> 포기할 줄을 모르나? 되갚아주겠어.
정말 끝내주는데? 여전히 엄청난 콤보를 사용하는구나. 내 차례다. 어우! 필드 마법 발동! 유벨의 몬스터 효과 발동!
이 카드, 너를 채워주는 힘이지.
초융합! 진화해라, 유벨!
내 진짜 모습을 보여주지.